십이월 구일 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예배 안내를 드립니다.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에는 성탄 전야 행사와 성탄 축하 예배가 있습니다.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는 송년 부흥 집회가 있습니다. 강사는 일산 든든한 교회 장양희 목사님이십니다. 삼십일일에는 송구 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십사 주차 디티에스 마지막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간증 나눔과 현장 실습 준비, 담임 목사님께서 강의하십니다. 곧이어 이어지는 현장 실습 준비에 교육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년 일월 이일 수요 예배 후 당회와 구역회가 있습니다. 각 부서 부장 및 임원분들은 보고서를 이십삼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담당은 이성복 목사님입니다. 장학생 모집 안내를 드립니다. 대상은 본교회 출석 자녀 및 학생입니다. 교사 목자 및 셀 목자분들은 추천서를 작성하여 이십삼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담당은 이주영 목사님입니다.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윤보선 대통령 기념 강연이 있습니다. 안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셀 인도 단기 선교팀이 다음 주일 귀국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십육일 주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초등부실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 특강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행복한 학교라는 주제로 씨앗과 나무의 이은경 대표님께서 강의하십니다. 문의사항은 정혜련 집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다음 주 봉사자 안내입니다. 삶의 의미와 희망을 주는 온양온천교회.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는 예배와 셀과 선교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을 더 알아가시기 바랍니다.